자, 안녕하십니까, 고고레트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신작 타이틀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 또 가져볼게요. Pas5 어, 게임이고요. 자, Pas5로 나온 자, 국산 게임 시프트업이라는 회사에서 발매한 스텔라 블레이드가 드디어 출시를 했고요. 출시한 지 한 이틀인가 됐어요. 지금 하루인가 이틀 됐는데 조금 그냥 천천히 샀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솔직히 할 만한 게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제가 체험판을 해봤는데 저는 너무 재밌게 해서 정품을 구매했고요. 이게 조금 아쉬웠던 게, 아, 이게 처음에 이제 예약 구매할 때 유에스비랑 엘피판이랑 해가지고 오에스티가 담겨있는 앨범을 그냥 얘네들이 푼 거예요. 근데 나는 조금, 아예 조금 어이가 없는 게, 차라리 그거를 그냥 풀지 말고, 그러니까 예약을 먼저 한 사람들이 그거를 갖게끔 하지 말고, 대부분들은 이제 이것들을 대부분들은 보면은 그냥 일반판에 그런 것들을 주지 않고 특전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 뭐라 그래요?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한정판. 아. 보통 한정판에 이제 그런 걸 넣어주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니 한정판에는 내가 봤을 때는 안 들어있는 것 같고, 이거는 한정판이 아니라 그냥 일반판을 구매하는데도 그냥 그걸 준 거예요. 보니까 그냥 몰랐죠. 그래서 한정판을 나중에 살까 해가지고 이제 보니까 이미 늦었어. 다 솔드아웃 되고, 지금 그래가지고 이제 엘피판이 십이만 원, 십삼만 원에 막 따로 팔고 또 그 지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까 그거 보니까 또 짜증 확 나더라고. 예. 하여튼 그런 걸 한정판으로 그냥 내서 십오만 원, 이십만 원에 살 수 있게끔 해가지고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얘네들이 왜 그렇게 홍보를 했는지 난 이해할 수가 좀 없거든요. 그래서 아, 엘피판을 솔직히 갖고 싶었는데 그거를 좀 못 사서 아, 되게 조금 그런데, 솔직히 피의 거짓은 음악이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스텔라 블레이드도 물론 음악이 좋긴 한데 피의 거짓만큼 그렇게 음악이 좋진 않더라고요. 약간 좀 경쾌하고 테크노풍 그런 게임, 그런 음악들이 많아서 저랑은 조금 제가 좋아하는 그런 취향은 아니어서 뭐 엘피판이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정말로 필요하면 요거 이제 오리지널 오에스티 음원을 어떻게 좀 이렇게 받게 된다면 그걸로 이제 엘피판을 나중에 자작해서 만들 생각이고요. 하여튼 그래가 좀 아쉬워요. 얘네들이 한 행보가. 예, 차라리 한정판을 그렇게 만들어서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자기네들도 돈도 벌었을 텐데 왜 그렇게 쓸데없이 일반판을 막 구매하는 사람들한테 그걸로 막 그냥 나눠줘가지고 풀어버린 게 좀 아쉽긴 합니다.
뭐 일반판 사람, 사람들한테는 뭐 좋은 거죠. 득템한 건데 저는 좀 아쉬워요. 그런 거를 갖다가 좀 더 상품화해서 얘네들이 이익을 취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다는 거. 그래서 이제 전면 패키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뒷면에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게 십구 세예요. 그래서 이거 청소년들은 못 하는 성인용 게임으로 출시가 됐고, 여기 보면 이제 특별 뭐 코드 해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게, 여기 보면 코드가 있겠죠, 뒤에. 그래서 코드, 뭐 액세서리, 뭐 이런 것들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들어 있고요. 프린팅은 뭐 똑같네요. 앞면하고 프린팅 음, 똑같고, 여기 안에 보면 이제 여기 나오는 이제 주인공들하고 그 외에 제이의 삼의 인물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스텔라블레이드 이렇게 돼 있고요. 음. 이쁘게 잘 나와줬네요. 이게 용량이 한 삼십오 기가? 삼십오 기가인가? 삼십오 기가 필요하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게임이 용량이 그렇게 많, 높지는 않다고 해요. 예, 압축을 잘했는지는 몰라도, 왜냐면은 요즘 플스 게임들은 최소 팔십 기가, 육십 기가 이상이거든요, 대부분 게임들이. 근데 이거는 압축을 잘했는지 뭐랬는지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또 이제 시작해서 끝판 깨보도록 하고, 나중에 예, 플레이 영상도 한번 담아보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저번에 이제 제가 플레이를 시작해서 이제 끝판을 깬 게임이 이제 있는데, 이거는 어쨌든 영상을 담진 않았어요. 예. 얼런 웨이크 이거 해봤는데 솔직히 좀 재밌게는 했거든요. 재밌게는 했는데, 아, 그러니까 처음으로 이런 게임 하면서 되게 스토리에 심취해가지고 했던 게임은 맞는데, 끝에가 좀 너무 뭔가 조금, 아, 좀 허무한 느낌? 살짝, 살짝 허무한 느낌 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끝에가 정확하게 그게 안 나와. 어, 제가 이거를 이해 못해서 그런지 몰라도, 응, 주인공의 이제 엔딩에서 뭔가 좀 결말이 딱 나왔으면 했는데 조금 그런 게 조금 아쉬웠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상당히 재밌긴 했는데, 이 게임이 한번 딱 하고 나니까 솔직히 두 번, 세 번 엔딩을 깰 만한 요소도 없고 하고 싶다는 생각도 별로 안 들더라고요. 한번 딱 했을 때는 괜찮았네요. 왜냐면 이게 게임이 너무 단순해. 너무 단순해. 어, 단순하고 약간 시네마틱 게임 같은 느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영화를 플레이하는 느낌을 딱 받았어요. 그래서 스토리 이 분 괜찮긴 했는데 끝에가 좀 아쉬운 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투가 나왔죠? 요 투도 나중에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하여튼 요것도 재밌긴 했는데 솔직히 그렇게 추천할 만한 게임, 한 번 정도는 끝판 깰 만한 게임이긴 한데 두세 번 할 만한 게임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심리 액션 스릴러. 아, 진짜 진짜 심리 액션이에요 진짜. 음 하여튼 그래가지고 요것도 끝판은 깼는데 어쨌든 겸사겸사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고요. 스텔라블레이드 플레이기하고 엔딩 뭐 그런 것들 나중에 영상 한번 다 보고 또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스텔라블레이드 안 해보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진짜 괜찮게 잘 만든 게임입니다. 피씨가 하나도 안 묻었어요. 진짜 피씨가 하나도 안 묻었어요. 예. 그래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칠만 구천팔백 원. 금액은 좀 비싸요. 좀 싼 편은 아니에요, 금액이. 예.